자, 오늘도 비가 옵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데요. 빗소리도 같이 녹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고추에 보면은 이제 이 고추가 엄청 굵습니다. 고추가. 이거는 triple X인데요. Triple X 고추입니다. 이제 1분지 고추들은 다 따냈거든요. 1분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분지에 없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2분지도 없습니다. 여기도 2분지 없고요. 1분지는 다 없어요. 1분지는. 2분지도 다 낙과가 되고 없는 경우도 많고요. 저는 차라리 뭐 1, 2분지 없어도 위에서 다 달면 되기 때문에 그냥 좋습니다. 오히려. 고추 보세요. 고추가, 야, triple X. 고추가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죠. 그래도 엄청나게 굵습니다. 이 고추, 이게 고추입니까, 고추? 자, 오늘은 여기 이제 고추, 이게 고추를 키웠잖아요. 일단 사진을 먼저 보실게요. 자, 고추 끝이 이렇게 변하고요. 물러집니다. 자, 그리고 잎이 이렇게 오그라들면서 한쪽이 툭 찍은 것처럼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고추가 끝이 이렇게 말라서 비틀어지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보면요. 여기 고추를, 이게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여기쯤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배꼽이라고 그래요. 배꼽. 배꼽은 아닌데 사람 위치에 따라서 이제, 배꼽은 우리가 가운데 이 중간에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고추에서는 여기 배꼽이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썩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은 이걸 또 무름병이라고도 하네요. 물러지니까 어차피 썩어서 들어가면 물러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배꼽 자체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걸 무름병이라고도 하고, 이건 실제적으로 따지면은 이게 이제 고추 칼슘 결핍입니다. 칼슘 결핍인데, 병명은 그냥 고추 배꼽 썩은 병입니다. 고추 배꼽이 썩어간다고 해서 고추 배꼽 썩은 병인데요. 이게 이제 이 고추가 이렇게 엄청나게 크고 좋은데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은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오해를 하시는 게, 이게 고추가 물러지니까 이게 물을 많이 줘서 고추가 물러지나 싶은 분들도 계세요. 그게 아니고 물을 안 줘서 고추가 이게 이 병이 생깁니다. 칼슘 결핍이에요. 칼슘 결핍. 그래서 이제 이게 바로 칼슘 결핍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한 달 전에 물을 안 준 것들이 이제 이렇게 큰 애들이 칼슘 결핍이 나타나고요. 또 지금 물을 안 주면은 나중에 이제 한 달 뒤에 위에 이제 고추들 달려 있잖아요. 얘네들이 크는데 걔네들이 칼슘 결핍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칼슘을 주고 나서 물을 많이 주라고 하잖아요. 이 고추 배꼽 썩은 병, 무름병, 얘네들은 물을 안 줘서 생기는 병입니다. 우리가 칼슘은 많이 줘요. 생각외로 여러분들 칼슘 주는데, 칼슘은 그래서 물로 관주로 줄 때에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많으면은 두 번까지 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주시고, 그래서 1톤 통에다가 1톤 통에 1kg 정도 타서 물 주시면 됩니다. 또는 1톤에 500g 타서 주셔도 되고요. 대신에 물을 많이 주셔야 돼요. 물을. 고추는 생각외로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우리가 물을 안 줘서 생기는 병입니다. 이게 왜 물을 안 줘서 생기는 병이냐면은 이 고추가 칼슘은 밑에서 위로만 올라가요. 위에서 밑으로 안 내려옵니다. 칼슘이. 그래서 관주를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엽면 시비 할 때는 엽면 시비는 아랫잎부터 위로 쭉 전체를 다 젖도록 해주는 게 좋고요. 그래서 관주를 줄 때는 그 칼슘 제품 있죠. 요즘에 뭐 질산칼슘 또는 NK칼슘, 그 다음에 뭐 유니칼슘, 무슨 칼슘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염화칼슘, 그 칼슘 종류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이것저것 섞지 마시고요. 그 제품 하나만 주시고요. 나머지랑 같이 섞어서 주지 마세요. 칼슘은 무조건 단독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엽면 시비 하실 때도 똑같은 비율입니다. 엽면 시비 하실 때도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칼슘은. 그때는 붕소를 섞어줍니다. 물 100리터일 때 이 물 100리터를 줄 때에는 칼슘 100g, 그 다음에 붕소 10g입니다. 그럼 20리터 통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20리터 통이잖아요. 20리터 통일 때는 물 20리터에 칼슘 20g, 붕소는 2g만 넣으세요. 굳이 뭐 붕소 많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붕소는 소량만 필요하기 때문에 붕소를 많이 넣으면 오히려 칼슘 흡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조심하시고, 그래서 이거는 조치가 간단합니다. 칼슘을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관주로도 주고 엽면 시비도 하세요. 그리고 물을 많이 주세요. <laughs> 생각외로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이렇게 고추 키워놓고 이 좋은 고추들 위에 3분지 달린 고추들도 크죠. 그 다음에 뭐 4분지 5분지 달린 고추들도 크니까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생각외로. 그래서 물 주는 거는 제가 계속 방송을 했잖아요. 좀 그거 좀 보세요. 제가 계속 할 때마다 그 방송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요. 앞에 이전 방송에 다 있습니다. 모든 내용이 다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치료하려고 하지 마시고, 만약에 지금 이제 이렇게 이 무름병이라든지 이런 배꼽 썩은 병이 발생했다 싶으면은 물을 지금 주는 거에 2배에서 3배까지 주세요. 이제 장마가 도래하면은 이제 또 물을 많이 먹겠지만 그래도 물을 따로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